자, 이 시간에는 중중모리 장단을 해보겠습니다. 지난 초급에서 중중모리 원박을 배우셨는데요. 원박을 한번 쳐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강약을 섞어서 쿵딱 쉬고 쿵딱 쉬고 쿵 좋다, 쿵딱 쉬고 쿵딱 쉬고 쿵 좋다, 쿵딱 쉬고 쿵딱 쉬고 쿵 좋다. 예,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이 가락을 가지고 강약이 들어가야 되죠. 이제 강약 이 박과 오 박, 때로는 삼 박과 육 박도 강약이 어, 그때그때 노래에 따라서 변하게 되는데요. 어, 강약을 한번 이 박 오 박 강박을 넣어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쿵딱 쉬고 쿵딱 쉬고 쿵 좋다, 쿵딱 쉬고 쿵딱 쉬고 쿵 좋다, 쿵딱 쉬고 쿵딱 쉬고 쿵 좋다, 쿵딱 쉬고 쿵딱 쉬고 쿵 좋다. 자, 이렇게 음, 이 박 오 박을 강박을 치면서 이 박 오 박 강박이 나중에 가락으로 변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중중모리에서는 어, 접궁을 필수로 하는데요. 접궁을 어, 간략하게 배워보고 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접궁은 어, 왼손 엄지손가락이 어, 변죽 소점에 올려진 상태에서 궁을 쳤습니다. 어, 이제 접궁을 칠 때는 어떻게 하냐? 엄지손가락을 약간 띄워주고 어, 손가락, 네 손가락이 가죽면에 살짝 닿고 제자리로 옵니다. 그 상태에서 궁을 때리면 됩니다. 이거를 연속 동작으로 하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엄지손가락이 붙은 상태에서 하나 할 때 뛰는 겁니다. 보십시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것이 이제 빨리 진행이 되면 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제 중중모리에서 이 접궁을 가락으로 넣어서 만들게 되면 어떻게 되냐? 따구궁 쿵, 따구궁 쿵, 따구궁 쿵, 따구궁 쿵 이렇게 됩니다. 이 가락을 연결을 해서 중중모리를 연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쿵 따구궁 쿵 따구궁 쿵 좋다, 쿵 따구궁 쿵 따구궁 쿵 좋다, 쿵 따구궁궁 따구궁궁 척 좋다. 궁 따구궁궁 따구궁궁 척 좋다. 자, 다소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어, 다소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의지를 가지고 하신다면은 충분히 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자, 따구궁궁만 다시 한번 해볼까요? 따구궁궁 따라서 해보십시오. 따구궁궁 따구궁궁. 어, 입과 구음으로 동시에 같이 해주시면은 어, 수월하겠습니다. 따구궁궁. 손과 입이 일치가 돼야죠. 따구궁궁 따구궁궁. 일 박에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연속 동작으로 해보겠습니다. 쿵 따구궁궁. 어, 구음과 같이 동시에 해주시기 바랍니다. 쿵 따구궁궁. 다시 쿵 따구궁궁 쿵 따구궁궁. 그 뒤는 따구궁궁 척 하고 이, 어, 연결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따구궁궁 척. 네. 앞에 부분은 따구궁궁 하고 강하게 나왔는데 뒷부분은 따구궁궁 하고 약하게 나왔습니다. 척을 돋보이기 위해서 어, 뒤에는 세게 치지 않고 약하게 친 다음에 척을 돋보이게 해줬습니다. 연속 동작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쿵 따구궁 쿵 따구궁궁 척 좋다. 쿵 따구궁 쿵 따구궁 척 좋다. 쿵 따구궁 쿵 따구궁 척 좋다. 이렇게 해서 중중모리의 기본 가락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 접궁이 다소 어려울 수 있겠지만은 열심히 연습을 해서 완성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전에서 노래와 같이 들어가게 되면은 음, 이제 먼저 노래를 들어가는 시점을 이제 알아야 되는데, 그게 아까 중모리에서는 오박 육박에서 어, 시작을 했는데 중중모리에서는 주로 칠박 구박에서 어, 시작을 하게 됩니다. 노래가 나오면은 칠박 구박을 잡는데 그거를 칠박 구박을 강하게 척으로 칩니다. 이거를 보통 쌍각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어, 전에 그 근대 오명창 중에 어, 정정렬 선생님이라고 계시는데, 정정렬 명창께서는 이 가락 이름을 넉자화두라는 이름으로 별도로 이름을 쳐놓은 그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유식하게 넉자화두라고 어, 이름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보편적으로 평소에 쓰는 말은 그냥 쌍각이라고 합니다. 쌍각을 먼저 배워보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쌍, 쌍각은 어떻게 되냐?
일 박 사 박이 합입니다. 어, 합인데 합 앞에 궁을 살짝 넣어주는데요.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구음으로 합궁 합궁 척 척 좋다. 같이 해볼까요? 합궁 합궁 척 척 좋다. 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합궁 합궁 척 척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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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해서 중중모리는 지금 현, 현재 어, 우리가 불려지고 있는 판소리 다섯 바탕 중에서 거의 대부분의 대목이 넉자화두로 시작해서 넉자화두로 끝납니다. 어, 가락이 뭐 꼭 넉자화두로 쳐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은 가락 진행이 넉자화두로 시작해서 넉자화두로 끝납니다. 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는 전부 다가 아니고 대부분의 대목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은 대목도 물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은 여기서는 넉자화두로 시작하는 대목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먼저 실전으로 들어가 볼까요? 제가 첫 번째 어, 넉자화두로 들어가는 부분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더듬 더듬 올라갈제. 어땠습니까? 처음에 더듬 더듬 여기에서 장단을 보내놓고 칠 박 구 박에서 잡게 됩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더듬 더듬 올라갈제. 네. 그러면 이걸 조금 더 쉽게 한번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제가 아, 연구를 해봤는데요. 우리가 춤출 때 덩실덩실 추지 않습니까? 어, 그럼 앞에 노래가 시작되면은 춤을 한번 춰보시게요. 덩실 덩실 그러고 나서 척척 치면 됩니다. 어때요? 덩실 덩실 척 척 좋다. 덩실 덩실 척 척 좋다. 덩실 덩실 척 척 좋다. 어떻습니까? 좀 쉬우세요? 자, 그러면 노래에 한번 대입을 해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듬 더듬 올라갈제. 이때는 어느 땐고 온유월 한더위라 태양은 불같은디 피지땀을 흘리면서 한고출 당도하니 백석정탄 맑은 물이 흐르는 소리 들린다. 심봉사 거동보소 물소리 듣더니 반긴다. 어떻습니까? 어, 물론 중간에 넉자화두가 들어가는 부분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원박과 좀 전에 배우셨던 따구궁과 또 넉자화두, 어, 넉자화두를 다른 말로 쌍각이라고 하죠. 어, 이 세 가지만 가지고도 중중모리가 어, 완벽하게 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음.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어, 따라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갈까요? 더듬 더듬 하면은 덩실 덩실 어떻게 해요? 적, 적 좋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듬 더듬 올라갈제 이때는 어느 땐고 온유월 한더위라 태양은 불같은 뒤에 피지땀을 흘리면서 한고출 당도하니 백석정탄 맑은 물이 흐르는 소리 들린다. 심봉사 거동보소 물소리 듣더니 반긴다. 예, 여기까지 했죠? 어, 어떻습니까? 하실 수 있겠죠? 음, 아까 처음 다시 배웠던 따구궁궁 다시 연습 한번 해보실까요? 따구궁궁 따구궁궁 따구궁궁. 예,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서 열두 박을 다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쿵 따구궁 쿵 따구궁 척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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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떻습니까? 하실 수 있겠죠? 아, 다음 아까 넉자화두, 넉자화두를 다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넉자화두 쉽게 하는 방법이 뭐라고 했죠? 춤을 춰보자겠죠? 덩실 덩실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구음은 합궁 합궁 적 적 좋다로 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합궁 합궁 적 적 좋다. 덩실 덩실 적 적 좋다. 합궁 합 쿵, 척, 척, 좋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다시 중중모리 노래와 대입해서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자, 그러면 한번 더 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더듬 더듬 올라갈지 이때는 어느 땐고 오뉴월 한더위라 태양은 불같은 뒤에 피지땀을 흘리면서 한고출 당도하니 백석정탄 맑은 물이 흐르는 소리 들린다. 심봉사 거동보소 물소리 듣더니 반긴다. 예, 이렇게 여기까지 오늘 중중모리를 배워보도록 했습니다.